예, 오늘 말씀은 당연 이 단어로 시작해야 하겠죠. 네, 부활입니다. 부활. 부활하면 뭐 여러 가지 많은 이미지들, 또 뭐 떠오르는 여러 가지 기억들, 또 추억들, 생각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기독교적인 의미로는 사전적으로는 이렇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 그리스도가 죽은 뒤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 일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대개의 사람들은 이 일을 믿는 것을 어려워하죠. 힘들어합니다. 죽은 자가 살아났다는 것에 대해서 이해할 수가 없는 것이죠. 설명할 길이 없는 것이죠. 납득이 안 되고 동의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사실은 설명할 수 없는 일들, 그 무엇으로도 합리적으로도 풀어낼 수 없는 기기묘묘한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럼에도 유독 부활의 얘기를 하면 나는 못 믿겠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한계, 또 우리가 가진 어떤 인식의 그 어떤 폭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그 빈약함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다 아는 것 같고 내가 과학적인 것 같고 내가 굉장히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것 같지만 실은 우리 인생에서는 너무나도 많은 비이성적이고 비과학적인 일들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고 심지어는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주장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부활은 성탄과 함께 기독교 신앙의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몇 주 전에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헌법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헌법은 민주공화국의 뿌리와 줄기, 근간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헌법이 무너지면 이른바 민주공화국도 무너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부활이라는 것은 우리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는 근본이에요. 근간입니다. 부활이 없고 부활이 부정되고 부활을 믿지 않는다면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은 허무한 것이 되고 우리 기독교인의 삶은 허망한 것이 돼요. 그 누구보다도 불쌍한 인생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저는 그럴 것 같아요. 목사로 산 인생이 허망할 것 같습니다. 무의미할 것 같아요. 차라리 그냥 다른 일을 하면서 내 하고 싶은 거 그냥 눈치 보지 않고 즐겁게 살았다면, 물론 그런 걸 했다고 즐겁게 살았으리라는 보장은 없지만 적어도 목사로 산 그 인생이 허망한 또는 허무한 것이 되지 않을 거예요. 만약 이 부활을 우리가 믿지 않고 그것이 사실이 아니고 우리가 그것을 부정한다면 사실 이 기독교라는 것은 그냥 인간이 고안해내고 만들어낸 종교 또는 사상에 불과한 것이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그냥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라는 어떤 그런 생물학적 사건 이상의 의미예요. 과학자들은 끊임없이 이 부활을 생물학적으로 접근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막 풀어내려고도 하고 또는 부정하려고도 하는데 우린 거기에 갇혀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부활은 기독교 신앙이 진리이자 생명이라는 사실을 증명하는 사건이에요. 사건. 신화가 아닙니다. 사건이에요. 기독교가 진리라는 것은 뭡니까? 믿을 수 있고 믿어야 하는 가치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진리인 것입니다. 진리는 믿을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믿어야 하는 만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생명이라는 것은 뭡니까? 기독교 신앙의 가치가 무엇인지, 어디에 있는지를 말해주는 거예요. 자, 기독교가 뭘까요? 사랑입니다. 기독교가 뭘까요? 선함입니다. 기독교가 뭘까요? 온갖 이야기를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만 오늘 부활주일에 맞아서 기독교 신앙의 가치가 무엇일까라고 할 때는 단언컨대 한 단어입니다. 생명이에요. 생명. 기독교의 가치는, 기독교 신앙의 의미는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생명이에요. 내가 살고 남도 사는 거예요. 내가 사는 것에만 그치면 무속입니다. 그러나 남도 살리는 건 그건 기독교 신앙이에요. 그건 진리입니다. 그건 생명이에요. 기독교 신앙은 옳고 바른 것일 뿐만 아니라 살리고 살아가게 하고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믿으십니까? 그냥 옳은 일이야, 바른 일이야, 좋은 말씀, 이른바 공자님, 부처님 말씀. 예, 기독교 신앙은 그것도 포함이 돼요. 그러나 거기에 머무르지 않는다는 것이죠. 살리고 살아가게 하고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 그래서 부활이 중요한 것이고요. 부활이 없다면 그래서 기독교는 진리가 아닌 신념일 뿐이고요. 생명이 아닌 죽음일 뿐입니다. 그냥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나버리는, 소멸돼 버리는. 그러나 마태와 마가와 누가와 요한은 예수님의 부활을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이른바 사복음서 안에 이 부활의 사건은 매우 비중 있게 다룹니다. 그리고 아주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어요. 이들이 말하고 있는 부활의 공통점은 이것입니다. 이 사건이 갑작스럽게 일어난 또는 어떤 초자연적인 현상이나 우발적인 사건, 해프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뭡니까? 성부 하나님에 의해서 오래전에 예정되었고 성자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 번 예고된 역사적 사실이라는 겁니다. 히스토리라는 거예요. 실제 팩트.
예수님의 부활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 인생의 과정에서 끊임없이 주어지고 우리에게 던져진 그 쓰디쓴 레몬을 받아든 사람들에게 가장 복된 소식이자 가장 기쁜 사건입니다. 갑자기 왜 레몬 얘기를 하시는지 하늘나무교회 가족들은 낯서시죠? 우리가 지난 5주에 걸쳐서 삶으로부터 레몬을 받아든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어요. 네, 기억하십니까? 네. 자, 첫 번째 믿음의 조상 누구였습니까? 아브라함을 시작으로 해서 꿈의 사람 요셉, 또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 뜻을 정한 다니엘, 그리고 지난주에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까지 이들의 삶을 묵상했어요. 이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던져진 그 쓰디쓴 레몬을 가지고 끝내 멋진 레모네이드를 만들어 낸 사람들입니다. 그럴 수 있었던 것이 뭡니까? 오늘 이 신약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이들에게 부활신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들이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다는 말씀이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오해가 됩니다. 부활의 의미, 본질을 가지고 말씀하는 겁니다. 부활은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사건이에요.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라는 것, 하나님이 생명의 주관자라고 하는 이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 하나님께서 모든 생명을, 모든 창조 세계와 모든 창조물을 여전히 통치하고 계시고 주관하고 계시다는 것을 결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에요. 앞서 소개해드렸던 사람들은 한평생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그 아래에서 그 삶을 따르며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믿음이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에 대한 다양한 정의들이 있을 것이지만 오늘의 정의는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따르는 삶. 그것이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를 믿었어요. 아브라함도 그렇고요. 요셉도, 모세도, 다니엘도, 예레미야도 그들은 하나님의 주권, 통치를 믿었습니다. 그 믿음으로 아무 소망이 없고 어떠한 희망도 가질 수 없었던 그 혹독한 삶의 환경에서도 자신들의 정체성, 자신이 누구인지, 자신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자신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이것들을 잊지 않았다는 겁니다. 잃지 않았다는 것이고요. 타협하지 않았다는 것이고 변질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그들의 전 생애를 통해서 드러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들만이 아니지요. 영웅적인 믿음의 삶을 살았던 모든 사람이 그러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히브리서 11장, 믿음의 장이라고 부르는 이 11장에 열거된 수많은 믿음의 거장들, 영웅들도 그들의 삶을 우리가 묵상해 보면 한결같이 그들의 전생애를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를 믿었던 사람들입니다.
삶의 어느 순간 넘어지긴 합니다. 더러 믿음이 약해진 순간들도 있고 조금 더 과하게 믿음에서 이탈하는 그런 삶도 있었어요. 그런 삶의 과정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건 말 그대로 과정이었다는 것이에요. 끝내 그들은 돌아서지 않았고 포기하지 않았어요. 왜요? 이들에겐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소망이 무엇입니까? 그냥 개인적으로 내가 바라는 것. 아, 내가 이걸 얻고 싶어. 내가 이걸 갖고 싶어. 내가 로또에 좀 당첨이 되면 좋겠고, 내가 학교에서 1등을 했으면 좋겠고, 내가 하는 모든 일에 좀 돈도 좀 많이 벌었으면 좋겠고, 내 자신들이, 내 자녀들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고, 그런 어떤 욕망, 기대, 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가진 소망은요, 믿음에 따른 소망이에요. 믿음에 따른 소망. 그렇다면 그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자신의 능력에 대한 자신감이 아니에요. 내겐 이런 것이 있어. 난 이런 달란트가 있고, 난 이런 능력, 난 이런 재주가 있어. 난 이걸 믿어. 그런 자신감이 아니에요. 또 자신이 가진 소유에 대한 기대도 아니에요. 내가 이만큼 가지고 있으니 내가 이걸로 뭔가를 이룰 수 있어. 내가 이 정도 있으니 이걸로 내가 뭔가 힘을 부릴 수 있고 힘을 쓸 수 있어. 그런 기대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환경에 대한 확신도 아니에요. 내가 그래도 출신이, 내가 그래도 금수저 출신인데, 그래도 우리 집이 가문이 이런데, 내가 배경이 이런데, 그런 환경에 대한 확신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끝내 모든 것을 옳고 바르게 이끌어 주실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 이들에겐 그러한 소망이 있었던 거예요. 지금은 고단한 현실에 살고 있지만 한쪽 눈은 그런 현실을 직시해요. 아, 내 삶이 참 고단하다. 너무 힘들다. 그래서 짜증도 내고 하나님 앞에 원망도 하고 항변도 합니다. 그러나 거기서 그치진 않아요. 또 다른 눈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소망을 두고요. 이것이 부활신앙의 본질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증명한 명백한 사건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없어 보이는 그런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도, 그 쓰디쓴 레몬으로 가득 찬 암담한 상황에서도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에 대한 믿음, 확신을 가지고 또한 소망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야 하고 살아내야 할 이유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다시 말씀드려요. 우리의 믿음은 헛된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망상이에요. 기독교 신앙은 그저 각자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무속으로 전락해버립니다. 샤머니즘으로 전락해버리는 거예요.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무속은 윤리, 도덕이 없습니다. 선과 악이 없어요. 오로지 그 선과 악의 기준이 뭡니까? 내가 복을 받으면 그건 선이에요.
내가 복을 받지 못하면 그건 악이 됩니다. 오로지 내가 중심이 되는 거예요. 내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여러분 냉정하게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의 신앙이 무속은 아닌지, 여러분의 신앙의 중심에 여러분이 자리하고 있지는 않은지. 빈 무덤 앞에서 천사에게 예수님의 부활 그 소식을 듣고 무서움과 기쁨으로 제자들에게 달려가는 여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28장 10절 같이 한번 환호하면서 읽어보시겠습니다. 새번역 성경인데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무서워하지 말아라. 가서 너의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전하여라. 그러면 거기에서 그들이 나를 만날 것이다. 아멘. 운이 좋으면 만날 수도 있을 것이라는 말씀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제자들이 갈릴리로 돌아간다면 반드시, 반드시 만나게 될 것이라는 확신에 찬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갈릴리가 어디입니까? 문자적으로 보자면 이스라엘에 있는 그 갈릴리예요. 그러나 오늘 이 갈릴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여러분이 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일상의 자리, 삶의 자리, 삶의 터전인 것입니다. 근데 그 터전이 어떻습니까? 비바람이 그치지 않죠. 추위와 고단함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목마름과 배고픔이 해결되지 않는 자리예요. 내가 이쯤 했으면 이제 좀 나아지겠지. 내가 이만큼 고생했으니 이제는 좀 풀리겠지. 내가 이렇게 애쓰고 수고했으니 이제는 좀 내게 편안함이 있겠지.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이시라면 내게는 정말 이렇게 하시면 안 되지. 이제는 잘 될 거야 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기대하지만 어떻습니까? 그 기대는 여지없이 무너져요. 어제 고생한 일, 그래서 오늘은 고생하지 않아야 되는 것 같은데, 그게 믿음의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주는 하나님의 복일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죠. 끊임없이 우리는 해결되지 않는 갈증과 또는 해결되지 않는 그 갈급함 속에서 끊임없이 우리 스스로도 치열하게 우리의 삶을 살아갑니다. 가정에서 그렇고 직장에서도 그렇고요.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그렇습니다. 누군가는 아브라함처럼 내일을 보장할 수 없는 미지의 삶으로 들어가야 하는 아주 불안하고 불안정한 상황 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요셉처럼 자꾸만 그 고단한 삶의 자리로 내몰리는 억울한 상황 속에 있을 수 있어요. 내 뜻과 무관하게 자꾸 누군가에 의해서 또는 어떤 환경에 의해서, 또는 누군가는 모세처럼 정말 한평생 애쓰고 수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아무런 영광도 누리지 못한 채 그저 멈춰서야 하고 모든 걸 내려놓아야 하는 그런 현실과 마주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더러 누군가는 다니엘처럼 자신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인생까지도 결정짓는 정말 중대한 결심을 해야 하는 그런 순간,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누군가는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자신의 뜻과는 무관하게 어쩔 수 없이, 그러나 다른 선택은 또 할 수 없는 그런 형편에 놓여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면서 가슴만 애만 태우는 그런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예수님처럼 정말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순복해야 하는 그런 상황, 그런 처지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이렇듯 저마다의 갈릴리에 서 있습니다. 각자의 삶의 상황, 환경, 형편이 다 다를지라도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이것만큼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의, 지금 여러분의 갈릴리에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봄이 가면 여름이 오고, 여름이 차면 가을이 오고, 가을이 지면 겨울이 오듯이 우리의 삶의 계절, 우리의 삶의 환경은 수시로 변합니다. 어제 그렇게 이상하던 날씨가, 아니 얼마 전까지 폭설이 내리던 날씨가 곧 여름이 다 온 것처럼 이렇게 며칠 만에, 몇 시간 만에 바뀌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인 것을 이제 우리는 경험칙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어떤 계절에서도 신실하시고 진실하신 그 하나님께서 언제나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마다의 갈릴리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냈던 그 믿음의 거장들을 열거한 후에 히브리서 저자가 말씀하지요. 고단하고 불안한 삶의 자리에서 살아가는 우리 같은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이 유명한 말씀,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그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화면이 안 넘어가나요? 네, 글씨가 좀 작을 수도 있는데요. 같이 한번 여러분 한 구절 한 단어 한 단어 마음에 깊이 꾹꾹 눌러 써가면서 입으로 고백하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아멘. 오늘 이 부활의 아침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시는 격려와 생명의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능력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확신이 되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의 삶이 살리는 인생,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나는 내가 사는 것뿐만 아니라 나를 통하여 누군가가 생명을 얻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오늘날 교회의 모습을 보면 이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교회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말씀하고 하나님을 언급하면서 하는 일이라는 것이 사람을 죽이는 일들만 합니다. 끊임없이 사람에 대해서 저주와 혐오와 막말과 차별적인 언사들, 갈라치기를 하고, 부활은 우리로 하여금 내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말씀하게 하는 그런 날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이제 남은 인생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셨던 그 생명의 능력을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이들에게 그 놀라운 생명을 전하며 살아가는, 그리하여 나도 살고 그들도 살리는 복음의 삶을 살아내시는 저 여러분 모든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